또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뚜기입니다. 드디어 종강날인데 여러분들 지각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오프닝할 시간도 없어요 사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빨리 넘어가야 되거든요. 정신 차려, 너 마지막 날이야. 미친 거 아니야? 교수님 또 손편지 적어주신다고.
귀여워, 귀여워.
시원하게 장을 피워내고, 제가 지금 원래 한 시에 또 시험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씻으려고 예, 집에 와버렸답니다. 내 콩팔은 그냥 혼자 다 맞은 것 같은. 음. 그럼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씻고 나왔고요. 오늘의 점심은 무엇이더냐?
윙맨루.
So 냉면. Oh my god. 안 흘릴 수 있겠죠 오늘은? 국물 먼저. 아우, 야야야야야야야. 제가 매운맛 시켰거든요? 아우, 기깔이네. 배도 잔뜩 있어요 완전. 음, 맛있어 맛있어. 김치왕만두도 먹어봐야겠다. 와우, 개짱 커. 내 얼굴만 해. 대박. 음, 사제 김치만두. 음. 근데 냉면이 너무 기깔이다. 음. 아, 칼칼. 음. 제가 원래 냉면을 식사로 안 치거든요. 차라리 냉면을 먹을 바에 밥을 먹지. 오늘따라 냉면이 갑자기 너무 땡기는 거예요. 밥이 안 땡기고. 그래가지고 오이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오이의 참맛을 알으셔야 되는데. 아. 오늘 종강 이제 저녁에 방영제가 있어요. 상영하는 날인데 이제 그 일, 이, 삼 학년들 다 이제 영화관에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팀별로 만들었던 거 다 같이 보면서 그렇게 마무리하거든요. 솔직히 좀 떨립니다. <laughs> 이제 졸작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좀 많이 아쉬워서 음, 벌써 종강이라니까 뭔가 속 시원한데 빨리 종강을 하고 싶은데 또 종강하기 싫어. 아, 이 학기만 다니고 또 졸업인데.
좀 아쉽죠? 이 계란 있잖아요. 계란에 노른자를 빼. 이 국물 담가가지고. 아, 그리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계란 올리고 노른자가 빠진 자리 있죠? 거기에 냉면을 살짝 올려. 이거 아빠가, 아빠가 알려줬거든요, 어릴 때. 저 원래 삶은 계란 싫어하는데 이렇게 먹으면 또 잘 먹어. 이렇게 얹어가지고 뭐 요렇게 요렇게 얹어가지고 음, 음, 음. 만두에 머리카락 붙어있길래 제 건 줄 알았는데 갈색이네요. 그냥 먹을래요. <laughs>
식사 끝.
뭐 먹었는지 맞춰봐.
옷에 흘린 것으로 보아 뭔가 좀 국물이 떨어지는 옷으로 싹스티까지 사용한 걸 보아 약간 빨간색 이런 걸로 생각되는데.
코난 얼마나 본 거야?
내가 코난만 십 년을 봤다니까?
불닭, 불닭. 아니고요.
아니지, 불닭은 오히려 한 입에 넣기 때문에 안 흘려. 떨어진 위치를 봐봐. 딱 봐도 먹다가 흘린 거야 저거.
국물은 맞아요. 국물 맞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거 배달 음식 맞고요. 빨간 음식 맞고요. 거. <gasps> That's alright! 냉면입니다. 시험 끝! 오늘을 즐겨, 오늘을 즐겨. 영화관에 왔고요. 짜라란 팜플렛. 우리 이렇게 팀원 나와 있거든요. 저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편집한 거. 혼재 팀을 맡았던 박현지라고 합니다. 네.
혼재 기획 의도가 무엇인지.
저희는 그냥 이제 간단하게 저희들끼리 즐기려고 만든 영화라서 그래서 잔잔한 무서움을 표현하고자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힘들었던 점이 있으셨나요?
저희가 시골로 사 일 동안 촬영을 나갔어요. 삼 박 사 일 정도? 못 잤어요. 그래서 하루 정도밖에 제대로 잔 게 없었는데 그거 말고는 꽤나 즐겼습니다. 저희들끼리 재밌게 가서 촬영하고 뭐 했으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thank you so much. 사랑한다! 끝났지비 끝났지비. 내 편지 어땠어 얘들아?
와, 눈물 잘잘.
뒷풀이 왔지롱.
내가 보니까 어쨌든 근래에 가장 수준이 엄청나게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와, 쩔어 쩔어.
그래서 어쨌든 어째 여러분들 다들 고생했어요.
아니 나 맨날 나 나가야 돼. 아, 내 핸드폰
원샷, 원샷인 거 알지?
근데 잘 다녀오시고.
예!
너 소, 소주야?
어?
저 테이블 큰일 났다. 오라잖아. 내가 네 얼마나 저기는 끝났어.
우와, 유튜브다. 자, 이유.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이 분. 우린 아직 살아있습니다.
두 번 다시!